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, 코비엣TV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. 이건 대학교 선배에게 들은 실제 이야기입니다. 보통 군대 귀신 이야기나 군대 괴담 들으면 이게 실화인지 아닌지 의심되는 것들도 분명히 하나둘씩 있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를 실화라고 믿는 까닭은 이야기하는 내내 형의 팔뚝에 소름이 돋아있던 것도 하나의 이유였고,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형이 관련 기사 내용도 있으니까 찾아보면 나올 거라고 해서 찾아보니까 정말 그 비슷한 시기에 관련 기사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그럼 그 아는 형을 A라고 칭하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어느 하루는 대학교 수업이 끝나고 동기 두 명과 함께 아는 형의 자취방으로 놀러 갔습니다. 다 같이 치맥을 먹으면서 놀다가 밖에 부슬부슬 비도 오고 하니까 A형이 무서운 이야기를 몇 개 해주더군요. 이야기들은 모두 군대에서 겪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. 그 이야기들 중 하나인데 A형이 복무하던 부대에는 산길 방향 후문 쪽에도 위병소가 있었답니다. 그래서 당시 늘 그렇듯 평범하게 위병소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사슴인지 노루인지 한 마리가 위병소에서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고개는 위병소 쪽으로 돌린 상태로 계속 위병들을 쳐다보곤 한 발로는 땅을 파기 시작했답니다. 시간대도 늦은 그 새벽 시간에 사슴은 두 시간여를 땅을 파다가 그리고 사라지기를 일주일 넘게 반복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일주일 내내 맨날 똑같이 거기서 그러고 있으니까 위병들끼리도 근무교대할 때마다 야, 사슴 아직 있냐? 네, 아직 땅 파고 있습니다.
하며 서로 주고받는 게 일상이 되었는데 A형이 말하길 그 사슴이 너무 크고 쳐다보는 게 무서워서 자기는 근무 설 때 항상 그 사슴한테 총을 겨누고 한 번도 눈을 다른 데로 돌리지 않았다고 하더군요. 자칫 갑자기 자기한테 달려들면 공포탄이라도 쏘려고요. 아무튼 그렇게 이 주차에 접어들었는데 형이 근무를 마치고 교대한 교대자에게서 사건이 일어납니다. 그날은 땅을 파던 사슴을 주시하고 있던 위병들의 귀에 평소와는 다른 소리가 들렸답니다. 원래는 땅 파는 흙소리만 들렸는데 그날은 갑자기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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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이러면서 뭔가 땅이 아닌 다른 것을 긁는 소리가 들렸고, 그러다 사슴은 더 이상 땅 파는 것을 멈추더니 위병들을 잠시 주시하다가 사라졌다고 합니다. 그의 이상함을 느낀 위병 중 선임 하나가 랜턴을 켜고 사슴이 땅을 파던 자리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니까 뭔가 나무 상자 같은 게 살짝 보여서 그 주변 땅을 어느 정도 파헤쳐 보니까 아주 고약한 냄새가 확 퍼지면서 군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교보재 나무 박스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뚜껑을 열어보자 그 안에는 토막난 시체가 들어있었다고 합니다. 부대는 완전히 뒤집히고 말았죠. 결국 이에 군대에서는 조사에 착수하게 되었고, 알고 보니 부대에 근무하는 부사관 한 명이 자기 애인을 토막살인한 후에 부대 여기저기에 묻어두곤 아주 태연하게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A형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팔뚝을 걷어 내어서 보여줬는데 사람 팔에 닭살이 그렇게 올라와 있는 건 정말 처음 봤습니다. 듣는 내내 저도 귀신 한 번 안 나오는 이야기인데 아주 소름이 돋더라고요. 원래 이런 이야기는 바로 앞에서 리액션을 동반하면서 해줘야 더 무서운 법인데 제가 느낀 공포가 글로 적다 보니까 반감되었을까 걱정이 되네요. 아참, 찾아보니까 기사는 왠지 이거 같더군요.
현역 육군 중사가 결혼 문제로 다투던 애인을 살해하고 시신을 토막내 숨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김 씨는 이십팔 세 애인 유모 씨의 시신을 토막낸 뒤에 군부대 훈련장과 야산 주변 십여 곳에 나누어 묻었습니다. 김 씨는 범행 은폐를 위해 닷새 뒤 숨진 유 씨의 휴대전화로 유 씨 언니에게 현재 지방에 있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었습니다. 또한 의무병과로 의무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시체를 다루는 솜씨가 일반적인 범행과는 그 수준이 달랐습니다. 시신 훼손 장소인 자기 집 화장실을 자동차 세정제로 청소했지만 과학수사를 통해 그 혈흔을 찾아낸 경찰에 결국 검거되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